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살 딸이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엄마는 예, 아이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인간의 존엄성의 문제, 그리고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계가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게 이 돈입니다. 돈. 네, 이 참 심각한 문제고 정치인들이 국민들의 고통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서 엄마에게 에, 약을 에, 먹여서 엄마를 살해하는 사건들, 또 부부끼리, 또 자녀 살해하는 사건들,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동료들을 성매매를 강요하는 사건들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짐승의 세상이 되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엄마 너무 배가 고파요. 밥 줘요. 네 살 딸 때려 숨지게 한 엄마. 네. 그래서 밥을 먹지 못해서 아이가 영양실조 상태가 있었고 시각장애 증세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잠을 자는데 아이가 배가 고프다 에, 라고 엄마를 깨우니까 에, 엄마가 아, 등과 허벅지 때려가지고 아이가 입에서 거품을 무는 등 이상 증세를 보인 뒤에 병원으로 데려갔더니 네, 이미 심정지 사태, 상태였고 얼굴 살갗이 벗겨지고 가슴 부위에 멍자국이 있는 것을 확인한 병원 측에서 아동학대가 의미, 의심된다며 신고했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둘이 있는데 자신과 아이들에게 남편이 폭력을 쓰니까 딸만 데리고 지인 집에 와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밥을 제대로 주지 않아서 영양실조에 걸렸다라는 거예요. 아이가 비장애인이었는데 시각장애 증세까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사람이, 사람이 사는 세상이 아니지 않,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예, 빨리 국민 권익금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에, 불필요한 지방선거를 폐지하고 지방의원제도 폐지하고 불필요한 이 보좌관제도 국회의원 에, 이 백 명을 오십 명으로 줄여버리고 국회의원 국민, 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직접 정치하는 세상을 열어야 됩니다. 더 이상 소수 지배 계급이 정치하는 세상을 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민들이 인터넷 은행처럼 인터넷 당을 통한 인터넷 정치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이걸 못하면 안 돼요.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일 퍼센트의 부자들이 육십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은 일 퍼센트의 부자들을 위한 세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그래서 하위 오십 퍼센트는 예, 그 뭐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상이 바뀌질 않는 거예요. 예? 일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의 총자산을 가지고 있고 구십구 퍼센트가 예, 나머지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근데 하위 오십 퍼센트가 일, 이 퍼센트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정말 이거는 비정상적인, 예, 그러한 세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미국도 보면은 십 퍼센트가 무려 칠십칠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이 빈부격차와, 예, 소득 불균형, 예, 부익부 빈익빈은 계속 심화되고 지금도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은 계속 가난해지고 부자들은 일도 안 해도 그냥 돈이 그냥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이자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은행이나, 예, 부자들은 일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절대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에, 이 공공기관, 에, 이 공기업 성과급제를 다 폐지해버리고 낙하산을 전면 금지시켜버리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에, 국민권익금을 나눠줘야 된다. 그래서 매년 국민권익금을 매년 얼마씩 국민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는지를, 에, 논의해가지고 검토해가지고 매년 결정해서 나눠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책을 반드시 시행해야 된다. 네, 뭐 얼마씩 주겠다, 얼마씩 주겠다 그러면은 계속 그거 가지고 포퓰리즘이다, 문제다 하면서 막 쌈박질을 하고, 그러니 매년 결정한다 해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개혁을 해야 됩니다. 불필요한 부총리, 불필요한 차관, 불필요한 장관직 없애버리고 불필요한 통일부, 여성가족부 이런 거 없애서 국민들에게 국민권익금으로 돌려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살리지 않으면 안 된다. 저출산으로 나라가 망해가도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살률이 그냥 이렇게 심해도 신경을 안 쓰는 겁니다. 아니, 일 퍼센트가 대한민국 총자산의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누가 애를 낳겠어요? 누가? 다 노예지, 노예. 네, 노예를 낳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